공교롭게도 <laughs> 경희대학교 출신이시죠?
네.
그 경희대학이 전신이, 야, 어떤 기분이세요 지금?
신흥무관학교의 이제 전신.
<laughs>
이제 우리 이제 지금 현재 경희대학교 법인에서는 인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우리 동문들은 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흥무관학교가 전신이다.
신흥무관학교가 이제 해방 후에 평양으로 왔다가 이제 서울 이렇게 터를 잡게 됐는데 경희대학교의 전신은 신흥무관학교다.
자랑스러운 예.
이렇게 이제 많은 동문들이 생각을 하고 있죠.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 항일무장 투쟁의 그 본산지 인재를 이제 육성하던 곳이 신흥무관학교잖아요. 또 우리 나라 이제 국군이 이제 태동된 그런 곳인데 저는 이제 이번 이 사건을 보면서 정말 싸울 일을 정말 많이 주는 정권이다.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일들을 벌이는데 일종의 그 윤석열 정부의 쿠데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 찬성 지지 이런 것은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거고, 이번에 이제 독립운동 하셨던 항일운동가들 흉상을 철거하겠다 이런 것은 헌법을 파기하는 쿠데타고 민족 정기를 말살하겠다는 그런 쿠데타에 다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윤석열 정부의 어떤 성격, 이런 이제 총선 앞두고 이제 많은 논란들이 있을 텐데 굉장히 좀 결정적인 어떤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보수를 자처하는 사람들도 지금까지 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런 거는 뭐 대통령을 지지하고 보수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지지해주고 뭐 이렇게 박수를 쳐주고 하지만 이 독립운동가들 흉상을 철거하는 이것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의 보수를 자처하는 세력들도 등을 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두고두고 총선 앞두고 윤석열 정부의 어떤 민심 위반 이런 데에 큰 어떤 타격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왜 우리 과거사는 이렇게 정말 치졸하게 무슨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공산당 가입을 했었다, 소련 그것도 잠깐 그런 걸 했던 것을 찾아내가지고 육사에 또 버젓이 설치되는 흉상을 철거하겠다 이렇게까지 나오면서 정작 왜 우리의 과거사를 강제동원이나 위안부 피해 역사 이거를 무시하고 있는 일본에 대해서는 너무나 관대하잖아요.
위대한 영웅들을
일본 정부가 주장하는 것 100% 더 나가서 오히려 200%, 300% 더 수용을 해주고 이러면서 왜 유독 우리 역사에 있는 과거사에 힘들었던 그 시기에 짧은 시기에 있었던 이런 것은 이렇게 치졸하게까지 찾아내서 문제 제기를 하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 이 정도로 치졸하게 과거 공산당 활동을 했던 것도 아니죠. 이분들은 잠깐 이제 독립운동을 위해서 적을 뒀던 것뿐인데 얼마 전에 이제 기사에도 났지만 그 이동관 방통위원장 일본에서 이제 기자 생활할 때 일본 공산당 기관지랑 합작을 해가지고 기획기사를 써가지고 정부 각료들을 잘랐다. 이거를 막 자랑하고 이랬던 사람이잖아요. 이런 이동관의 과거 공산당과 함께했던 이런 전력들을 찾아내가지고 오히려 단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맞습니다.
예.